자, 여기도 이제 앞에서 한 거랑 비슷한 건데 x는 2에서 연속이다. 연속이라고 하는 것은 극한 값과 함수 값이 같아진다. 이렇게 되는 거고, x는 2에서 극한 값을 보고 싶으면 이걸 가지고 계산하는 거지. 그러니까 요 녀석의 극한 값을 계산을 해보는 거야. 얘가 극한 값이 나와야 돼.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극한값이 나오려면은 지금 이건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분모에 2를 대입하면 0이 나오니까 분자에도 2를 대입하면 0이 나와야지. 분자, 요거 분자에 x는 2를 대입하면 4 플러스 2a 마이너스 4네. 이게 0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a는 0. 자, a가 0이다 라고 하는 건 이제 분자가 확인됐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가지면 되겠지? 자, 이걸 가지고 이제 극한값을 계산을 해보면 x가 2로 갈 때 극한값을 계산을 해보면은 약분이 되겠네. 약분을 해주고 계산을 하면 4지. 자, 그게 4가 나왔어. 극한값이 4가 나왔는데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함수값도 4라고 적어줘야겠지. 그래서 a는 0, b는 4. 자, 같은 방식으로 이제 여기도 풀어주면 됩니다. x가 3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극한값을 계산한 것이 여기 함수값과 같아져야겠지. 극한값 계산, 제곱 마이너스 제곱, 제곱 마이너스 제곱, 밑에는 켤레. 그 다음에 원래 있던 거 x 마이너스 3. 자, 이게 이제 약분이 되면서 3을 적용을 시키면은 여기가 6분의 1이 되고 이게 극한값인데 이게 함수값이거든. x가 3일 때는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래서 a는 6분의 1. 자, 여기도 역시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 되니까 여기서 극한값을 계산할 건데 이건 준비가 안 돼 있거든. 그래서 분자에 x는 1을 대입하면 1 플러스 1 플러스 a가 나오는데 이게 딱 0이 돼야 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지. 자, a가 마이너스 2가 나온 상태에서 이제 이걸 계산을 해보면은 인수분해 해주고 약분 해주고 1 대입해주면 3이지. 극한값이 3이니까 함수값도 3. 다음 요 경우는 지금 범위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범위가 절대값이 1보다 크다라고 돼 있지. 절대값이 1보다 큰 영역은 마이너스 1과 1의 바깥쪽이야. 여기랑 여기의 바깥쪽. 그래서 이쪽에서의 규칙은 x의 x-1이고 저쪽에서의 규칙도 x의 x-1인 거지. 다음 이 안쪽 규칙은 절대값이 1보다 작은 곳에서의 규칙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래프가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여기도. 근데 우리는 이걸 연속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요 지점을 특별히 체크를 해야 되는 거지. 자, 여기. 자, 얘가 이 식이 있는데 이거 변수야. 변하고 있는 값인 건데 이 마이너스 1 근처에서 얘는 어떤 값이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1 근처에서 대입해보면 2가 나와. 그러면은 얘도 거기에 맞춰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이렇게 나오지? 요것도 뭐가 돼야 돼? 2가 돼야 돼. 그러니까 a-b는 마이너스 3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다음 여기도 이제 여기가 1인데 얘가 변수야. 여러 가지 다양한 값이 나오고 있지만 이쪽 근처에서는 1을 대입하면 0이 나와. 얘가 이제 0이 나오네. 그럼 얘는 뭐가 나오나 볼까? 여기다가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나오는데 얘도 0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래서 a 플러스 b는 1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이 두 개를 같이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면은 a와 b 값이 나오겠지.